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엑스알피가 조정의 흐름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 홀더분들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우리가 얼마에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고 했을 때도 우리가 좀 최대한 비싸게 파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매매 방향성을 잡으셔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홀더분들께서 지금 엑스알피의 움직임이 뭐 다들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지금 박스권의 이제 모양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다들 느끼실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왜 박스권 안에 갇혀 있을까? 이거는 우리 홀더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먼저 사천이백팔십사 원일 때 우리 홀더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그냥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지금 사천삼백 원의 가격이거든요. 결국 여기 가격을 넘어가지 못하면은 엑스알피는 또 살짝 눌림이 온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해드렸어요. 근데 언제 이 얘기를 해드렸냐면은 제가 이 주 전 구월 십구일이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과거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똑같아요. 여기가 구월 십구일 때인데 여기도 지금 딱 사천삼백 원의 구간이었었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 저는 이 매매를 할 때, 그러니까 코인 매매를 할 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지금은 물론 엑스알피가 사천삼백 원인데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사천삼백 원을 잡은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그리고 왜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래야지만 우리가 최대한 또 저점에서 물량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가 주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어, 현재 가장 큰 이유예요. 자, 삼천 원이라는 가격대 기준, 그리고 머리 위에는 여기가 이제 오천 원을 잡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똑같아요. 삼천 원과 오천 원 안에서도 이런 식으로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 이유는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이요. 즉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에 이미 대량의 물량들이 다 싹쓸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시장에 유통되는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감소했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지금 엑스알피는 여기 가격대 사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준으로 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냐라는 부분인데, 사실 정답은 너무 단순하더라고요.
사천 원이라는 가격대에 왔을 때는 또 우리 홀더분들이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삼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또다시 올라갈 때는 사천삼백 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나 안 터지나만 집중해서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어떤 식으로 매매에 대한 방향성을 잡았냐면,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뭐 매도하실 분들한테는 매도에 대한 타점은 잡아드렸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매도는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지만 조정의 흐름이 나왔을 때 최소한 헤지의 수단으로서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가는 전략은 좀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께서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도 이번 눌렸을 때 사천육십팔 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엑스알피에 대해서는 당분간 약간 횡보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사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고요. 참고로 해당 영상도 제가 이 주 전 구월 이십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시는 바와 같이 분명히 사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저는 지금 결국 엑스알피가요, 이런 식으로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결국은 위로 돌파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뚜렷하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엑스알피 홀더분들 이런 식으로 네모칸 박스권 안에서 어떻게 매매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따라 하시는 게 힘들다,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꼭 구독자 오천 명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저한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 엑스알피 구독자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 왔을 때는 매수합시다라고 알려드릴 거예요. 당연히 지금은 매도하실 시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매도에 대한 타점들도 다시 올라갈 때는 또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락에 어떤 식으로 배팅을 해서 우리가 헤지의 수단으로서 가져갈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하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네모칸 박스권에 갇혀 있을 때만 어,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훨씬 더 매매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카이토 천육백구십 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만약에 생각했던 대로 눌리지 않고 그냥 위로 올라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천칠백오십 원의 가격이 중요하니까 절대로 까먹지 말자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카이토 천칠백오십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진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습니다. 얼마까지 갔었죠? 맞아요. 고가만 이천삼백팔십사 원이었습니다. 만약에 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면 우리 카이토 홀더분들께서 최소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챙겨 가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영상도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셔도 또 엑스알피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약간 눌리고 있을 때는 또 실시간으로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좀 거래량 들어오는 코인들 선정을 하시면 매매하시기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 지금 움직임에 분명히 실망하실 분들 계시겠지만 제 영상만 계속 꾸준하게 보시더라도 어떤 식으로 이렇게 박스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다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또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우리는 물량을 또 모아갈 거니까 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습니다.